질문 하나 드립니다. 논산시 일회 추경 예산을 떠들어보면 이 임성규 시장 재임 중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엔에스 웨딩홀이라고 하는 데까지 도로가 개설돼 있죠. 시민들은 거기에서 지산동 쪽으로 뻥 뚫리, 뚫리면 참 좋겠다. 그리고 지금 이 도시 병목 현상이 제일 심한 데가 성결교회에서 도로로 연결시키는 도시계획도로도 뚫리지 않으면 이거 어렵지 않겠나 이러고 있는데, 우리 저 존경하는 강문구 과장님, 제가 알기로 일회 추경 예산안을 떠들어 보니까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연무에 편중되어 있, 있고 이 논산 중심 도심에는 그 예산이 거의 없는 것으로 어, 파악하고 있는데, 그, 어, 저와 같은 궁금증을 갖고 있는 분들에게 한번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습니까?
예, 방금 저 질문 드린 사항에 대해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논산시에서도 원도심 재생을 위해서 참 여러 가지 사업을 많이 했습니다. 첫 번째, 이천구 년도에부터 시작된 민선 오 기에서부터 시작된 논산역 광장을 육십구억이라는 막대한 돈을 들여가지고 완전 새 단장을 했습니다. 그게 개설됨으로써 방문객 편의와 구도심 활성에 크게 기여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그 이후에는 대교 화지지구 침수예방 사업이 중요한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대교동, 화지동에 매년 백 밀리미터 이상 비가 오면 침수돼가지고 주민 생명과 안전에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 사업에 대해서도 이백구십육억이라는 사업비를 투자해서 지금까지 한 칠십 퍼센트 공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가 사업이 되면 펌프장이라든가 유수지를 확보해서 저 논산청에도 강제 배대하는 저 펌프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서도 중교천을 가로지르는 지방 하천으로 승격하여 그 중교, 중교천을 친환경 그 하천으로 하기 위해서 그 지방 하천을 승격하면서 그 삼백오십이억이라는 돈을 막대한 자금을 투자해서 지금 현재 사업을 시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 과에서 사업하는 대교동 새뜰마을이라는 사업이 있습니다. 그것도 뭐 빈집 철거라든가 씨씨티비 설치, 가스, 뭐 횡단보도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항들이 논산에 많이 사업이 투자했기 때문에 그동안 비율로 보면 강경이나 연무, 연산 같은 도시지역에도 사업이 많이 비중에 열악하다는 의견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근본에는 추경의 연무 지역이 조금 편제가 됐는데요. 앞으로도 덕지동 엔에스 웨딩홀이라든가 아니면 성결교회 앞에 저 대로망 확장이라든가 이런 것은 내년도에는 본예산에 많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우리 저 과장님께서 어, 답변을.